또 자식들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 자식들을 보고 있고, 내가 또 가장 사랑하는 그 축구를 너무나 사랑해서 축구만 하고 있고, 인형을 너무 사랑해서 인형만 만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상기하며 우리가 평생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져서 먼저 하나님을 가장 존경하며 하나님을 가장 경외하며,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재물과 생명과 영광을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모든 말씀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우리의 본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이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사용받고 하나님께 세우신 놀라운 계획으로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함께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이 아이들이 가는 길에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지금 현재적으로도 인도해 가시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아이들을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아이들에게 임할 놀라운 계획을 이들이 깨닫고 알게 할 때까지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